안녕하세요. 건강두배 채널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한 과일, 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모과는 그 특유의 향과 맛으로 한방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재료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모과의 효능, 추천 섭취 방법, 피해야 하는 섭취 방식, 그리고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뤄볼 텐데요. 특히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모과의 효능까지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먼저 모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게요. 모과는 전통적으로 간 건강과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왔습니다. 간 건강 보호. 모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알코올 섭취 후 피로감을 느낄 때 모과차나 모과 음료를 섭취하면 간 해독을 촉진시켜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간의 독소를 제거하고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 현대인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자연치유제가 될 수 있어요. 피로 회복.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데요. 모과는 비타민씨와 유기산이 풍부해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피로가 쌓였을 때 모과를 섭취하면 몸이 빠르게 회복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소화 개선. 동의보감에 따르면 모과는 위장 건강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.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나 위가 더부룩할 때 모과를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게 도와줍니다. 특히 소화 불량이 잦거나 배탈이 자주 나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. 면역력 강화. 모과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모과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몸이 외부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로부터 더 잘 방어할 수 있게 돕습니다. 그렇다면 모과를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? 모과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일반적이고 추천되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모과차. 모과차는 가장 흔한 섭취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모과를 얇게 썰어 꿀에 재워둔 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간편하게 모과의 모든 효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간 해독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니 피로가 심할 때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에 모과차를 마시면 좋습니다. 모과청. 모과를 설탕에 절여 만든 모과청은 음료로 만들어 마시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따뜻한 모과청 물을 마시면 목의 통증도 완화되고 면역력도 높일 수 있습니다. 모과즙. 모과를 그대로 즙을 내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즙으로 섭취하면 모과의 비타민과 유기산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. 모과 샐러드. 샐러드로 모과를 먹는 것도 새로운 방법입니다. 신선한 모과를 채 썰어 샐러드에 곁들이면 상큼한 맛을 더해주고 소화도 도와줍니다. 특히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는 영양 가득한 샐러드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모과도 주의해서 섭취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과도한 섭취 금지. 모과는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속이 더부룩하거나 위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. 모과에 함유된 유기산 성분이 위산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차가운 모과 섭취 피하기. 모과는 따뜻하게 섭취할 때 그 효능이 더 잘 발휘됩니다.
차갑게 먹을 경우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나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모과차나 모과즙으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모과 섭취를 주의해야 하는 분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위장이 약한 사람. 모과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위산이 많거나 위염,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모과가 오히려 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. 임산부. 임산부의 경우 모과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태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섭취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. 임신 중에는 의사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신장이 약한 사람. 모과는 신장을 자극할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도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오늘은 모과의 놀라운 효능과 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모과는 간 건강을 지키고 피로를 풀어주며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등 여러모로 우리 몸에 이로운 음식입니다. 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위장, 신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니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앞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